여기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에 위치한 샘골공원의 모습입니다. 자은공원에서 샘골공원을 거쳐서 덕골공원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요. 전망대 도착. 다시 돌아가서 정상으로 가볼까요? 정상 도착. 다음 목적지로 출발! 바닥이 푹신한 거 가렵다고 해서 방심하다가 내려가는 중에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어요.
터널 위를 지나면 덕골공원이 나와요. 지나가다가 이상해서 지켜보는데 검은색이 수컷, 흰색이 암컷일 것 같아요. 검은 고양이가 하얀 고양이를 좋아해서 계속 쳐다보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결국 서로 갈 길 가네요.
영덕천을 걷다 보니 옆에 아파트가 보였는데요. 아파트에 벽을 쌓은 게 무슨 산성 같았어요. 도심지에 리조트가 있었나 했는데 이게 아파트였어요.
도착합니다.
지금 이곳은 이경증 선생묘와 신도비 있는 곳이에요. 묘까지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놀이터가 있어요. 아파트 뒤로 쭉 들어가면 묘가 나와요. 이경증 선생은 광해군 때 진사 생활을 했었는데 폐모론 때문에 집 밖에 안 나갔었대요. 인조반정 이후 과거시험 보고 자원급제를 했었어요. 이후 정묘호란 일어나고 인조가 피난 거죠. 호남에 내려가서 보국단당으로 부분 세웠어요. 나중에 형조 정랑, 청조국사, 경자호란부터 경관우승지, 도승지, 경의조 판서까지 하고 물러났다가 다시 이조 판서로 복귀한 후 조민이라는 사람을 기용했다는 이유로 위대 갔어요. 다음으로 간 곳은 자은공원. 옆 건물이 도서관이에요. 이렇게 뒤로 가면 주차장이 나오고 더 올라가는 길이 나와요. 이렇게 올라가면 유아숲 체험원이 나와요. 아이들이 놀기 좋게 놀이터처럼 만들었어요.
도심지에 큰 공원길이 연결되어 있는 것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영덕숲 자름터 공원에 왔습니다. 에서 올라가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는데요. 원시시대 느낌 나는 놀이터예요.
당한 것 같다.
아니, 다리 안 나오게. 아니, 집에 가면
놀이터를 지나면 옆 방향으로 아파트 들어가는 길이 나와요. 걷다 보니 시민들에겐 꽤나 좋은 공원이에요. 가깝고 활동하기 어려워도 잠깐 시간 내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랄까요?
다음 이동 장소로 가기 전에 저녁을 먹으려고 중국집 갔는데 사장이 5,000원 계란 1인분 시켰는데 풀떼기가 나왔어요. 그치만 호불호가 있을 법한 맛이었어요. 소스 맛이 일반 짜장이랑 다른 건 근처 맞는데 약간 면이 들진 않았는데 절어있는 것 같은 거? 밥을 먹고 근처 생태공원을 가봤습니다. 이렇게 입구에서 내려가면 길이 쭉 나오는데요. 길 따라가란 하천이 나와요. 하천 이름은 간월천이에요. 이것저것 많죠? 엄청 많아요. 멀리 있던 오디지를 떼로 다가오네요. 먹이 줄 것 같은 사람들한테만 가는 것 같아요. 반대편은 어린이 주명이 있거든요. 천 가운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쉼터도 해놨고요. 운동기구로 많아요. 공원에서 길을 건너면 생태수로가 있어요. 엄청 잘 만들었어요. 생태수로와 희망내음공원이 서로 붙어있는데요.
여기서 살짝 멀리 보인 곳이 산책수로. 자, 그럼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